나는 이공이사 CWT 가보자. 가거나 보내길 좋아하는 하나님의 일꾼. 모두 전도 신청 적어줘. 가는 자 보내는 자 중에 골라줘.
목자들이 자꾸 물어봐. 씨더블유티를 갈 건지를 물어봐. 정말 힘든 질문이야. 선택이 어려워. 가는 자 보내는 자 둘 다 중요해.
하는 일 달라도 우리 목표는 하나. 직접 복음 전달하는 가는 전도자. 한 팀 되어 기도하며 보내는 전도자.
얍얍얍.
복음 일꾼으로 무장.
뭐가 됐든 전도하면 됐지. 뭐가 됐든 함께라면 됐지. 사실 내가 진짜 되고 싶은 건 하나님의 복음으로 살아내는 사람. 나는 될래 전도자가 될래. 뭐가 됐든 전도자가 될래. 나는 될래 전도자가 될래. 하나님의 일을 하는 전도자가 될래.